샬롬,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. 이음채플입니다. 오늘 말씀은 욥기 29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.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. 그래서 나는 천수를 누린 것에 감사하며 내 침상에서 편안히 죽을 수 있겠구나 생각했지. 물가에 깊이 뿌리내린 나무 같고 싱싱하고 이슬 머금은 나무 같은 내 인생. 죽는 그날까지 내 영혼이 영광에 싸이고 내 육신은 쇠하지 않겠구나 여겼었지. 내가 말하면 사람들이 귀를 기울였고 기대하는 눈빛으로 내 말을 토시 하나까지 새겨들었네. 내가 말을 마치고 나면 그들은 말없이 내 말을 곱씹었지. 그들은 나의 조언을 봄비처럼 반기며 남김없이 받아 마셨어. 내가 그들을 향해 웃어주면 그들은 믿을 수 없어 했지. 얼굴이 환해지면서 시름을 잊어버리곤 했네. 내가 그들의 지도자로 분위기를 주도하고 모범을 보이면 그들도 그 길을 따라 살았다네. 내가 이끄는 대로 따라왔지. 자, 욥은 재앙을 당하기 전에 자신이 누리던 복에 대해서 이 29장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29장에 기록된 이 과거의 기억들은 현재 자신이 재앙으로 인해서 비참해진 상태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 욥이 누렸던 복과 영광을 묵상하는 게 참 처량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하지만 욥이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 구원받은 우리가 세상에서 어떻게 역할을 해야 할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재앙이 닥치기 전에 욥의 모습은요, 성도의 이상적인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았는데 욥은 재앙이 임하기 전까지만 해도 다른 사람들에게는 희망을 주는 사람이었고 또 무리가 잠잠히 그의 가르침을 듣고 또 그 가르침이 그들의 영혼에 스며들었다라고 할 정도로 잘 가르치는 선생이기도 했습니다. 욥의 권면과 가르침이 얼마나 좋았으면 사람들은 마치 비를 기다리듯이 욥의 가르침을 기다렸고 또 욥의 표정만 봐도 위로와 힘을 얻었다고 이야기합니다.
자, 욥은 지혜가 뛰어나서 사람들 사이에서 으뜸으로 여겨졌고 또 마치 군대가 왕의 명령을 따르듯이 사람들이 욥의 말을 따랐습니다. 또 그가 위로하면 애곡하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것 같이 사람들의 마음을 녹이기도 했었죠. 자, 이런 욥의 모습은 성도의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성도는 자신과 가족뿐만이 아니라 자신이 속한 교회와 또 지역사회나 또 사회, 국가에도 관심을 가지고 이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자, 오늘 우리 모두가 먼저는 자녀들에게 존경받는 신앙의 선배가 되고 주위 사람들에게는 위로와 격려가 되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